이제 증여자분께서 대표직을 놓기 싫어서 그런 경우가 많나요?
네, 맞습니다. 네. 유고를 하시면 그 상속자산에 합산됩니다. 이 부분을 분명히 명심하셔야 돼요. 증가한 70억에 대해서는 상속세가 비과세예요. 어느 한쪽이 꼭 나쁘다 하니까 난 나쁜 거야 라고 생각해 보실 필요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중소중견기업 보스들의 골치 아픈 고민을 타파해줄 보고파TV를 책임지고 있는 윤책임입니다. 자, 오늘은 회사를 물려줄 때 가업승계용 증여로라는 주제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자리에는 경영 컨설팅 전문가 이재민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보스들의 고민을 타파하고자 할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픈 사람들이 모여있는 보고파TV의 이재민입니다.
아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너무 저희 또 채널 PR도 해주시고.
<laughs> 네.
근데 오늘 주제를 보니까 제가 보니까 이제 회사를 오래 경영하시다 보면 그 많은 고민 중에서 하나가 회사의 연속성일 것 같아요.
네. 많죠. 맞죠, 맞죠.
회사의 연속성을 생각하다 보면 이제 자녀한테 뭐 기업을 승계해주는, 흔히 말하는 가업승계를 고민하실 것 같은데, 가업승계는 제가 볼 때는 단위가 다르다 보니까 일반 증여로 하다 보면 세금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네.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에서도 나오지만 가업승계요 증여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게 있습니까, 그게?
네. 우리나라에는 가업승계라는 방식이 보통 몇 가지가 좀 있겠지만 크게 보면 가업 상속으로 해서 승계를 하는 방식이 하나 있고요.
네네네네.
그 다음에 생전에 주실 수 있는 증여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가업 상속은 오늘의 주제하고 좀 벗어나니까 별로 넘어가고요.
네. 상속이면 이제 돌아가셨을 때.
네, 그렇죠. 예, 돌아가시면 하는 거니까 사후에 일어나는 거라서 경영자분들께서, 선대 경영자분들께서 핸들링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쵸.
그러다 보니 보통 사전에 하고 싶어 하시죠.
살아계실 때. 네.
그게 주식증여 특례입니다. 증여세 과세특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가업승계만을 위해서 이제 특별하게 좀 특례를 적용해준다 이런 뜻이네.
그렇죠. 예.
그러면 특례가 어느 정도 혜택이 있을까요?
보통 일반적으로 증여를 한다고 하면 이제 30억 기준으로 가면 30억을 초과하면 일반 증여인 경우는 전부 다 50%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증여 특례를 활용하기 시작하면 30억까지는 10% 단일 과세를 적용을 하고요.
네.
그리고 10%, 그러니까 30억을 넘어간 100억까지는 20% 단일 과세를 적용을 합니다.
오.
공제는 기본 공제 5억을 해줍니다.
아, 기본적으로 얘는 그냥 5억을 깔고 가면요.
5억 기본 공제 해줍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녀에게, 그것도 배우자도 아니고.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은 제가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거를 악용하고 여러 가지로 막 편법으로 사용하는 것도 많을 것 같아요.
있을 수 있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분명히 조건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조건 걸죠.
네. 기본적으로 어떤 사람한테만 이걸 해주나요?
보통 이제 주식 증여, 그러니까 증여세 과세특례를 할 때는 주식, 출자 지분을 상대로 하는 건데, 그래서 개인 사업자인 분들은 해당이 되지 않고요.
네. 네. 네네네.
예, 법인 사업자인 분들만 해당이 되십니다.
음,
주식을 움직이고 있는 거니까.
한마디로 그 비상장 주식이 있는 법인.
네, 맞습니다. 네.
네.
주식을 움직이는 상황에서 주식만이 대상이 되는데, 요건은 크게 보시면 법인 입장, 그 다음에 증여를 해주는 증여자 입장, 받는 수증자 입장.
음, 네. 음, 아, 그렇죠.
네, 세 가지를 분리해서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런데 큰 것만 아시면 법인은 10년 이상, 네, 개인 사업자를 영위했던 기간을 포함해서 10년 이상
10년 이상. 아, 그 법인 전환 되기 전도, 아,
인정해 줍니다. 네, 그런 기업 경영 연속성을 가지고 10년 이상 한 법인, 그 다음에 증여자는 요게 60세가 넘으셔야 돼요.
음, 음, 음.
젊으셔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60세 이전이시면 증여세 과세특례에 해당이 되지 않아요.
아, 60세 이상.
네, 그리고 수증자는 18살 이상입니다.
어,
수증자가 안 되는 경우는 제가 본 적은 없어요.
음, 그렇죠. 누가 그 어린 사람한테, <laughs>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보통 30, 40대 되시더라고요.
음,
법인을 10년 이상 운영하였다는 뜻이 그대로 증여자한테도 따라 들어오는데 10년 이상 경영하고 최대 주주, 그러니까 이제 과점주주 이상이어야 돼요.
음, 음, 네.
그러니까 50% 이상을 계속 보유하고 있었어야 되고요.
음, 아,
요게 이제 실무로 들어가면 회사가 계속해서 경영했다는 것을 증명할 때 세무조정계산서에 있는 내용이 좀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꼭 다 검토를 한 다음에 정확한 컨설팅을 받으셔야 됩니다.
네.
네, 나는 10년 이상 했으니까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러니까 이 연속성이라는 거는 그냥 본인이 판단할 게 아니라 전문가의 눈으로 좀 확인을 해야 될 내용이 있다는 거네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법인의 규모도 아무 크기나 다 해주나요?
네, 법인의 규모 자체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게 왜냐하면 우리가 3천억 이상인 중소기업들은 좀 안 해주죠.
네네. 네.
아주 크면 안 해주지만 저희가 상대하는 대표님들이 대부분 뭐 500억, 1000억 크신 경우, 작으신 분은 제가 30억, 20억 하신 분들도 있고요.
음, 네네. 음, 음,
네, 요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사실 제한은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
음. 그러니까 규모의 제한은 있는데 대부분의 이제 컨설팅 받거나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들은 다 그 안에 포함이 된다.
네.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받기 위한 조건도 있는데 받아놓고 이제 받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받고 나서도 뭔가 유지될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국가에서 이 법을 이렇게 제정한 취지는 법인이 안정적으로 계속 유지를 하면서 근로자도 계속 고용을 하고 일자리 창출 같은 걸 말하는 거죠.
네네. 네. 음.
그럼 경제활동을 계속해서 하기를 원하는데, 그래서 세금을 좀 이렇게 과세이연 효과를 주고 실행을 하도록 도와줬지만 조건은 7년간 회사를 폐업하시면 안 돼요.
네네. 네. 음, 음. 네. 음.
자산을 처분해도 안 되고 업종을 바꾸셔도 안 돼요.
음. 네.
네, 추가는 관계없기 때문에 예, 추가는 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7년 이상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5년 이내에 대표이사로 올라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대표님들께서 나 아직 창창한데, 그러니까 내가 대표이사 놓기 싫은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제가 간혹 뵙고, 그러면 이렇게 해드리면 돼요.
아,
대표님을 두 분으로 모시면 되는 거예요.
아, 공동대표.
네, 공동대표 또는 각자 대표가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 각자 대표. 아, 그러니까 보통은 5년 이내에 그 대표직을 안 갖는 이유가 이제 증여자분께서 대표직을 놓기 싫어서 그런 경우가 많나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직은 젊은 분이 우리 회사의 대표이사로 해서 명함을 파고 다니는 거를 못마땅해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 그러면 사내이사까지만 올려놓고 5년 이내에 네, 대표이사 등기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내가 사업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 대표이사도 하고.
네. 네.
그러면 업종 변경이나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
업종 변경은 큰 틀에서는 가능하다고 보지만 우리가 이제 중분류, 세분류까지 내려가는데 요 이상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네. 네네. 음,
그러니까 내가 제조업이다 그러면 현재 하는 제조업이 그대로 간다.
음.
여기에 내가 도소매업을 합치고 싶다. 도소매업을 하나 추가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조업을 없애고 도소매업을 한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업종 변화를 하는데 제약이 있는 거네요.
네, 있죠.
아, 일반 과세를 했을 때랑 이 가업승계 특례를 적용했을 때랑 한 대충 한 50억을 했다.
네. 네. 네.
그러면 어느 정도 금액이 차이가 날까요?
이제 이 TV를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 아마 30억 이상은 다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자본금이 2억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나 또는 3억 정도의 회사라고 생각을 했을 때, 주식 가치가 보통 1억이나 2억 정도가 꾸준히 나고 있는 상태면 보통 15배에서 20배 정도가 주식 가치가 올라갑니다.
어,
그러면 자본금이 2억인 회사는 20배면 거의 40억이에요.
음,
30배면 60억인 거고요. 그러니까 50억 정도가 평균적으로 나타납니다.
기본 단위가.
실제로요. 네, 그러면 50억이 증여를 하겠다 그러시면 계산은 단순합니다. 나누기 2 빼기 5 하시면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
음, 음, 그러네요. 간단하게.
네, 그럼 50억 나누기 2, 25억이죠. 빼기 5, 네, 20억이 증여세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증여세 과세특례를 활용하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30억까지는 10%, 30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20%, 거기다 기본공제가 5억.
네. 그렇죠. 네. 우와.
자, 그럼 50억이면 기본공제 5억을 해주니까 45억에 대해서만 과세표준으로 잡을 거고요.
그렇죠.
그 중에 30억까지는 10%니까 3억. 초과한 15억에 대해서는 20%니까 또 3억.
음,
합산해서 6억.
6억.
아까 20억이라고 했잖아요.
와, 어마어마한 차이인데.
네, 14억 차이 납니다. 또 근데 세상에서는 이거의 그런 장점이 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고 단점이 뭐냐라고도 물어보세요.
네. 네.
요 지금 증여를 한 증여특례 이 주식들은 나중에 언젠가는 대표님 또는 부모님이 유고를 하시면 그 상속자산에 합산됩니다. 이 부분을 분명히 명심하셔야 돼요. 이걸 모르고 진행하시는 업체도 제가 봤어요.
합산이 돼요.
네, 합산됩니다. 대신에 그럼 뭐가 좋으냐? 당장 내는 내가 세금을 20억 낼 거를 6억 내고 증여를 다 해 놓은 상태에서 이 친구한테, 아드님께 배당을 통해서
아,
부의 이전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죠. 원래 배당을 정상적으로 하신다면 대표님이 받아서 아들한테 증여를 해야 돼요.
그쵸. 그렇죠.
그러면 이 증여세가 또 만만치 않거든요.
그쵸.
그런데 증여를 조그맣게, 조금만 세금을 내고 증여를 해놓고 배당을 해서 부를 이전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내가 지금 주식을 50억 원어치를 증여특례를 했다. 근데 우리 회사가 3년, 5년 열심히 운영을 해서 50억이 100억이나 150억으로 분명히 늘어날 거거든요.
그쵸.
이렇게 늘어났다. 늘어난 금액에 대해서는 증여세나 상속세를 추가로 매기지 않아요.
그렇죠.
이게 맞습니다.
자기가 지분을 이미 그걸 받았으니까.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거에 대한 비과세가 굉장히 세집니다. 예를 들어서 50억 증여특례를 해놓고 나중에 한 7년이나 10년 정도 됐는데 요 시점에 우리 회사 가치를 따졌더니 뭐 120억이다. 그러면 그 시점에 아버님께서 유고하셨다라고 가정을 하면 증가한 70억에 대해서는 상속세가 비과세예요. 70억에 50%면 35억이거든요. 35억을 세이브하는 일인데 가능하시면 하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때 드는 생각이 어쨌든 증여자가 60세 넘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10년을 이상 경영을 해야 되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게 그냥 해당됐다고 하면, 그리고 가업을 계속 승계를 시킬 거라고 하면 그게 충족되는 순간에 그냥 바로 이걸 해야겠네요.
네. 아닙니다. 네. 자산의 형태를 봐야 되는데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 중에 부동산이 있기는 있는데 여기 임대를 준 부동산들이 꽤 있으세요. 근데 이 임대용 부동산은 증여세 과세특례에 또 제한이 있어요. 요거는 제외를 시켜버리거든요.
왜 제외를 시키?
정확한 명칭으로는 사업무관 자산이라고 부릅니다. 사업무관 자산에는 임대용 부동산 또는 우리가 나대지라고 부르는 비사업용 토지 이런 것들, 또는 회사에 현금이 과도하게 갖고 있는 현금들이 있어요.
네.
네, 뭐 보통 5개년 평균 현금의 150%를 초과하는 현금.
그게 그 미처분 이익 잉여금하고는 다른 개념인 건가요?
네, 또 다른 개념입니다. 네, 그냥 통장에 돈 많이 쌓아놨다, 꼭 좋은 건 또 아닙니다. 150% 넘은 건 또 제외를 시키고요. 또 하나 제일 많이 갖고 계시는 게 대표님들 가지급금.
아, 가지급금.
네, 가지급금 갖고 계시면 <laughs> 마찬가지 사업무관 자산으로 분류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대표님이 단순하게 판단해서 그냥 내가 이거, 이거, 이거 해서 한 50억 아니면 100억 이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했는데 거기에는 사업하고 상관이 없는 자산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판단 역시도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컨설팅을 통해서 해야 되겠네요.
네, 물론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봤더니 그렇게 생각보다 활발하게 활성화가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경영 컨설팅 하시는 전문가 입장에서 왜 이게 이렇게 활발하게 활용하지 않을까요?
네, 많은 대표님들께서 이제 아쉬워하는 부분들이 있으세요. 이제 지금 현재 50년대생들이나 60년 초반대생들 대표님들께서 1세대 대표님들이 기업을 잘 일궈놓고 요거를 주고 싶은데, 그런데 한도가 100억이에요.
네. 네. 네.
한도가 100억이에요.
상속, 그쵸.
그럼 500억까지 가능하죠. 네, 기간에 따라서 다르죠.
상속은 500억.
200억, 300억, 500억까지 해주지만 요건 또 100억까지밖에 안 해줍니다. 그러면 또 상속 특례를 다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상속 특례는 근로자를 7년간 유지를 해야 돼요.
네. 이게 조건이 더 복잡하다 이거잖아요.
네, 훨씬 복잡해집니다. 네.
그러면 이 금액을 좀 올려줘야겠는데, 그죠?
그렇죠. 예.
그게 안 되는 거네요.
제 생각에는 상속 특례하고 마찬가지로 500억 정도까지는 상향을 시켜주고,
음, 아, 그게 가능할까요?
글쎄요, 저를 대통령으로 밀어주시면 <laughs> 네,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에 4차 산업하고 이게 산업이 되게 코로나 때문에 특히 사양 산업이 생기고 그 다음에 다시 뜨는 사업이 생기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럼 이 자식이 이어받다 보면 뭔가 이걸 바탕으로 해서 때로 새로운 사업? 그러니까 뭔가 그걸 하고 싶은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중분류 이상은 안 된다고 그런 것도 하나의 그냥 활성화되지 않은 이유가 되나요?
네. 네, 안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음,
업종 전환이 빠르게 일어나죠. 제조업 같은 경우는 스마트 팩토리 같은 게 날라오고 AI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인원수는 당연히 줄어드는 건 당연하고요.
맞아요. 네, 네.
업종 변환도 상당히 빠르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부담스러워들 하시죠.
음, 아, 업종 바꾸는 것도 좀 자유롭게 해줘야겠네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이런 과세특례를 적용해서 큰 절세를 본 사례가 있으신지.
간단하게는 먼저 케이스는 비사업용 토지가 과다했던 법인이 있었어요.
네.
보통 비사업용 토지가 부동산을 많이 갖고 있으셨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오, 자산의 30, 40%가 임대용 부동산이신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증여세 과세특례를 적용을 해버리면 절세 효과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 대표님과는 3년 계획을 잡고 비사업용 토지, 즉 임대용 부동산을 전부 다 처분하는 작업을 먼저 했어요.
네. 음,
처분하는 작업을 3년간 대표님께서 부동산 내놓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공장, 사업용 공장을 또 별도로 사서 그 이전하는 작업을 먼저 실행을 도와드린 다음에, 그리고 나서 비업무용 부동산이 다 없어졌던 그 시점에 과세특례를 해서 세금을 꽤나 많이 줄여드린 게 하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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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장부는 계속 깨끗하게 만들어야겠죠. 물론 가지급도 있으셨고 잉여금도 좀 많이 있으셨고 했기 때문에 주식같이 떨구는 작업과 더불어서 비업무용 자산을 처분하는 일을 같이 진행했죠.
네. 네. 음, 음.
네, 그러고서 증여세 과세특례를 올해 실행을 해드렸습니다.
아, 바로바로 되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그 플랜을 가지고 길게 봐야겠네요.
네, 완전히 case by case입니다. 완전 케바케입니다.
어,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겠네요.
회사마다 다 다르고요. 네, 안 됩니다.
어,
이게 좋은 법이니까 해야지. 네, 그렇지 않습니다.
네네.
한 가지 사례를 더 들어드리면 이제 코로나 시대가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2019년까지는 그래도 당기순이익이 3억씩 꾸준히 나던 회사였어요.
네.
그리고 아드님과 대표님이 둘이 같이 근무하는 상황이었어요. 실제로 경영을 같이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공동대표는 아니고요.
공동대표는 아니고요.
그냥 임원으로만 계시고 대표는 아버님께서 하고 계셨고 70세 연세였고요.
네.
주식은 본인이 90% 들고 있었고 사모님께서 10% 들고 있었어요. 주식 가치는 그 당시로 따지면 한 30억 정도가 됐었죠.
네.
그런데 코로나에 직격을 맞으셨어요. 그러다 보니 2020년도, 그러니까 2019년 말부터 2020년도, 2021년도에 상당히 힘들어진 상황이 지금 생기신 거예요.
네.
그래서 주식 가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매출이 확 떨어졌겠네요.
네, 많이 떨어졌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많이 떨어지시고.
너무, 네.
근데 이제 저를 만난 거죠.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다가 나는 주식을 그래도 아들한테 주고 싶었는데 세무사한테 물어보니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
네. 네.
증여세를 그렇게 부담하고 아들한테 주기는 사실 버거운 상황이다. 아들이 그만한 돈도 있지도 않고.
그렇죠. 증여세는 그 수증자가 내는 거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모든 일이 좋고 모든 일이 나쁘진 않으니 지금 매출이 떨어진 요 시점, 그러면 내년에 한번 주식 가치가 얼마인지를 제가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렸습니다.
네.
올해 당기순이익이 당연히 결손이 나시니까요.
작년하고 올해. 네.
네, 그렇습니다. 이 개념 결손이 의도치 않게 매출이 절반 이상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맞아요. 그 손익가치 계산할 때 그 최근래는 곱하기 3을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놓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드렸더니 시가총액이 약 10억 정도로 나왔어요.
네.
자, 그러면 시가총액.
30 전에 30억이었는데 10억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렇습니다.
와.
그러면 10억이면 5억 공제해 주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5억을 10%로 해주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5천입니다. 5천만 원이면 대표님께서도 와, 이거는 별천지인데 해볼만 하겠네.
다 넘길 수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근데 다 넘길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평생을 일궈온 기업인데 다 넘기시는 거는 제가 좀 반대를 하고, 네, 사모님 10%, 대표님 10%, 20%는 들고 가시라.
그렇죠. 네. 아, 그렇죠.
배당은 받으시고, 네, 어쨌든 연로하시게 될 텐데, 네, 배당은 쪼갤수록 더 좋거든요. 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가업승계 특례 제도를 활용할 때도 비업무용 자산은 빨리 업무용 자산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뭐 전화위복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지만 매출이 많이 떨어져서 당기순이익이 좀 많이 떨어진 해가 온다면 그 다음에나 어떻게 그 가업승계를 고려해 볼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역지사지하는 생각을 계속해야 되고요. 이 컨설팅의 영역이나 대표님께서 생각하는 재무관리 영역 쪽은 굉장히 유기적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꼭 나쁘다 하니까 난 나쁜 거야 라고 생각해 보실 필요가 없어요. 한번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꼭 들어보시길. 그래서 고민이 생기시면 네, 구독, 알람 <laughs> 부탁드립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옆에 계속 이런 전문가분이 계셔서 뭔가 의문이 나고 궁금할 때 계속 물어보고 지금 이런 상황이 어떤지를 알려주면 그 컨설팅 전문가께서는 그걸 계속 종합적으로 하다 보면 조합이 이루어지면서 어떤 해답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전에는 이것 때문에 너무 안 좋았던 게 어떤 상황이 생김으로 해서 그게 희석이 돼서 더 좋은 다른 효과가 나올 수 있는.
맞습니다. 네, 정확하게 보셨어요.
그런 플랜은 진짜 경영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옆에서 계속 계속 있어서 얘기를 해주시고 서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상황이 바뀌면 당연히 제안하는 내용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네, 그런
단순하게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네네. 네, 오늘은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제도가 좀 활성화돼서 세금도 좀 적게 내고 가업승계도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좀 중소기업들이 좀 경영하기 좋은 그런 환경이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마찬가지입니다. 보고파TV 구독, 알람, 좋아요, 댓글 아주 좋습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